하나님 말씀 찾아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제가 수화를 읽고 다 같이 따라서 해볼게요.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리라. 네, 이십 절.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서로 다 같이 해볼까요? 십구 절부터 보죠. 시작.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리라. 십 절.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옆에 앉은 분랑 인사할까요? 잘 오셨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부활의 첫 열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눠보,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 제가 여기다 이렇게 써놨어요. 논에 에, 물 대는 집사님. 음, 예전에 시골의 이야기예요. 어, 이제 물을 대죠. 이제 가물고 그러면 일부러 물을 대야 되고 또 모내기 심기 하고 그러려면 미리 땅을 부드럽게 만들어야 되고, 어, 땅에 물이 좀 풍성해야 되니까 미리 물을 대서 그곳이 물에 젖도록 만들죠. 근데 이 일이 쉽지가 않아요. 이제 보통, 어, 논 가까이에 물 흐르는 또랑이 있으면 그냥 열었다 닫았다가 하면 쉽게 자동으로 되죠. 그래서 물이 차오르면 닫고 어느 정도 필요한 만큼 물이 채워지면 닫고 하면 되는데, 이제 필요 없을 때는 열어서 흘려보내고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조금 지대가 높은 쪽이 있고 낮은 쪽이 있으면 높이 있는 논이 물을 먼저 대죠. 근데 이제 이 집사님, 예수 믿는 집사님의 논은 이 위쪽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 종일 펌프를 가져다가 물을 끌어다가 논 전체에 물을 다 대요. 그리고 이제 집에 가서 자고, 그 다음에 아침에 보면 내 논에는 물이 없어. 근데 그 옆에 좀 낮은 지대에 있는 예수 믿지 않는 농부는 여기는 물이 가득 있어요. 어떻게 된 거죠? 밤에 몰래 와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트면 돼요. 그럼 이쪽 물이 저로 흘러내려가. 다시 뚝을 만들어 놓으면 그러니까 물을 훔쳐가는 거예요. 물을 훔쳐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루 종일 물을 대기가 어려우니까 어, 밤에 몰래 와가지고 구멍을 하나 뚫으면 물이 흘러들어와요. 자동으로 물을 훔쳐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어떻게 해요? 농사를 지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한 번이 아니고 여러 번 반복되니까 이 집사님이 짜증이 났어요. 그래서 물을 대놓으면 밤에 훔쳐가고 물을 대놓으면 밤에 훔쳐가고가 반복되니까 짜증이 나서 싸우러 찾아가기 전에 목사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상담을 했어요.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내가 너무 화가 나고 용서할 수가 없어서 만나서 대판 싸워야 되겠는데 어, 좀 지혜를 달라고 말을 했어요. 네, 목사님이 기도해 보시더니 그 답을 주셨는데 뭐라고 하냐면 어, 그 집의 논에다가 먼저 물을 대줘라. 그리고 당신 논에다가 물을 한번 대보라고. 그냥 속았다 생각하고 한번 해보라고 충고를 받았어요. 그래서 그 다음날 가가지고 내 논에다가 먼저 물을 대지 않고 그 이웃집 논에다가 먼저 물을 채워줬어요. 그리고 나서 내 논에다가 물을 채웠어요. 그리고 나니까 그 이웃에 사는 농부가 찾아왔어요. 어, 이상하다고. 싸우자고 찾아올 줄로 알았는데 전혀 다르게 어떻게 이렇게 좋은 사람이 있냐고. 나도 교회 따라가고 싶다고. 예수 믿는 사람 되고 싶다고. 그래서 전도가 됐어요. 어렵죠? 어렵죠. 지금 우리 사회에서는 이런 식으로 하면 손해보고 끝나요. 그죠? 음, 참 어려워요. 힘들어요. 쉽지 않아요. 그럼 어쨌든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은 세상과 다르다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이거 고소할 문제죠. 그죠? 절도의 문제죠. 근데 그것을 오히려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해결하는 우리들의 고민인 것 같아요. 손해보는 그 행동의 첫걸음이 오히려 사람을 살려요. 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벽이 있죠. 무슨 벽이에요? 이 벽이 뭐죠? 죄의 담이죠. 그죠? 죄의 담이죠. 근데 이제 이 죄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불가능해요. 죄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딱 하나 있어요. 뭐죠? 죄 범한 사람이 죽는 거. 그것뿐이에요. 성경에 나오는 원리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라고 나오죠. 죄를 범하면 죽어야 되는 것이 법이에요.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법이에요. 이걸 바꿀 방법은 없어요. 왜냐하면 한 번 정해진 것은 마음대로 변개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 나라 법은 그대로 있으니까. 하나님은 법대로 따르시는 분이니까.
어때요? 죄인. 죄인이 내가 죄를 범하면 죽어야 되는데 내가 죽지 못하니까 그 대신에 하나님께서는 제사법이라는 걸 허락해 주셨어요. 내 죄를 대신 제물, 동물에게 전가시키는 거예요. 이걸 죽이는 거예요. 피 흘리고 이것을 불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게 속죄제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어, 율법과 제사법을 통해서 우리는 임시로 죄 용서함을 받았었어요. 그것이 구약시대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구원 계획 가운데에는 이런 일회성 임시 해결 방법 말고 영원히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준비하셨어요. 그런데 그 문제 해결 방법은 너무 어려워요. 왜냐하면 죄가 없는 사람이 필요해요. 아까 말씀 가운데 읽으면서 나왔지만 아담으로부터 죄가 시작됐어요. 그 죄 문제를 해결하려면 아담이 처음에 하나님께서 지으셨을 때는 죄가 없는 상태였잖아요. 죄가 없는 상태의 사람이 대신 상쇄돼야 되니까 죄가 없는 사람을 찾아야 되는데 이 세상에는 아담의 후손 중에 죄 없는 사람이 없어요. 왜냐하면 인류의 대표 처음 지어진 아담이 죄인이 되어버렸으니까 그 이후로 태어나는 모든 사람은 죄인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하신 가운데는 죄 없는 사람, 여자의 후손이 필요한 거예요. 여자가 혼자 아이를 낳을 수 있어요? 못해요. 불가능해요. 그런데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마리아를 통해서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잉태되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죄 없는 유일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십자가를 지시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본문 가운데에도 또 제목에도 첫 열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첫 열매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잠깐 생각해 보면 어, 나무에서 열매가 열려요. 그러면 이 열매에 따라서 이 나무가 무엇인지 구별할 수 있죠. 여러분이 어떤 나무인지 잘 모르는, 예, 나무가 있고 꽃이 피고 몽오리가 졌어요. 근데 이게 뭔지 아직 몰라. 이거 무슨 나무예요? 물었어요.
내가 볼 때는 배나무 같기도 하고 잘 몰라. 글쎄, 기다려보자. 언제까지? 열매가 열리면 보면 아니까. 어, 열매가 열리고 나니까 이거 보니까 배예요? 그러면 아, 이거 배나무 맞네. 그러면 일 년이 지나고 나서 열매가 다시 열렸어요. 저 나무는 무슨 나무예요? 물으면 글쎄 기다려보자 할 필요가 없어요. 왜? 작년에 첫 열매를 봤는데 그게 뭐였어요? 어, 배였어. 그러니까 올해 일 년이 지나도 또 사과가 아니고 감이 아니고 배가 또 열리겠죠. 자연히. 당연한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첫 열매가 열리면 그 다음에 또 열매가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첫 열매의 의미는 그 다음에도 계속 반복적으로 같은 열매가 맺힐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부활의 첫 열매가 있다라는 말은 그 다음에 우리들도 부활의 열매 가능하다. 어, 이 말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스라엘에서는 첫 열매는 사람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 거였어요. 그래서 첫 열매를 거두고 수확하면 먼저 감사로 내가 가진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의 제물로 드렸어요. 양을 키우다가도 처음 새끼가 나오면 그 새끼를 감사로 드렸어요. 하나님께 돌렸어요. 내 것이 아닙니다 라는 의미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어요. 하나님께 드려졌어요. 유월절 어린 양과 똑같이. 가나안 땅에서 처음 정복한 성이 있어요. 이름이 기억나요? 강하고 말고 여리고. 아, 여리고, 여리고, 여리고. 여리고성은 하나님께 바쳐진 바 되었어요. 왜? 처음 점령한 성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전쟁에서 얻은 모든 전리품들은 다 하나님께 드려야 했어요. 그거 숨긴 사람은 나중에 죽었어요. 하나님의 것을 훔쳤으니까. 음, 음, 음. 똑같은 개념이에요. 이스라엘의 제사법에 보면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씩 대속죄일을 맞아서 전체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이스라엘의 죄 문제를 다 짊어지고 지성소에 들어갑니다. 근데 우리가 기억나죠? 이제 방울 같은 걸 달고 들어간다 그랬죠. 그 이유가 뭐였어요?
혹시라도 제사장이 죄가 있으면 그 안에 들어가서 죽으니까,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그 다음에 죽은 사람을 끌어지 못하니까 줄을 매가지고 소리가 들리면 아, 살아있구나, 소리가 없으면 죽었나? 그러면 줄을 당겨보는 거예요. 이게 조는 건지 죽은 건지 모르니까 당겨보는 거예요. 죽으면 죽은 채로 끌려나오겠죠. 그대로. 만약에 대제사장이 지성소 안에 들어갔다가 죽었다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이스라엘의 제사를 하나님께서 거부하시는 거랑 똑같죠. 근데 모든 제사를 잘 마치고 살아서 나왔다면 뭐예요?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하시는 그 제사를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받으셨다는 뜻이 되죠. 이해됐어요? 가능해요? 자, 그러면 똑같은데 예수님의 부활의 첫 열매의 의미는 뭐예요? 누구의? 예수 믿는 사람의 모든 죄가 용서된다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우리도 예수 믿으면 예수님처럼 부활을 기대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예수님이 대제사장 역할을 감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스스로가 제물이 되셨어요. 스스로가 어린 양의 입장에서 하나님 앞에 드려졌어요. 그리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어요. 굉장히 중요해요. 육이오 한국전쟁이 끝날 때였죠. 언제죠? 몇 년이겠죠? 천구백오십삼 년 언저리겠죠. 예, 그때 미국의 오리건, 오리건주에서 예, 어느 마을에서 종교 영화를 상영한다고 다 모이라고 방을 많은 사람들이 가서 어, 영화 공짜 공짜 다 모이자고 그래서 교회 모여서 영화를 봤어요. 내용을 보니까 종교 영화가 아니고 한국전쟁 가운데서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아이들만 남아서 고아에 관련된 영상을 보여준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마지막 메시지가 다 올라가고 The end 딱 끝났어요. 근데 이제 영화를 본 많은 사람들이 이제 한국 전쟁 소식도 듣고 그 전쟁 이야기, 그 비참한 얘기도 또 보고 잘 했어요. 그리고 이제 어느 농부 부부가 얘기를 하면서 집에 돌아가는 거예요. 막 마음이 아프다고 자꾸 생각난다고. 아, 저 아이들 누가 돌보냐고 어떡하냐고.
이런 마음이 남는 건 무슨 뜻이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문제에 대해서 기도하라고 숙제를 주시는 거예요. 근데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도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잊혀지지가 않아. 그 한국의 아이들, 고아들이. 그래서 이 부부가 결국에는 한국에 방문을 옵니다. 슝 직접 와요. 그리고 그 아이들, 고아 아이들 모인 곳을 찾아서 보다가 여덟 명 아이들을 데리고 미국으로 돌아가요. 그러니까 그 여덟 명은 행운이에요? 행운이에요? 뽑힌 거예요? 선발대회? 뽑힌 거예요? 은혜가 시작됐어요. 그 여덟 명 아이들을 데리고 미국으로 건너갑니다. 그러고 나니까 그 주변에 많은 사람들 뭘 봤어요? 그 마을 사람들이 뭘 봤어요? 종교 영화를 함께 봤잖아. <laughs> 그와 관련된 영화 함께 봤잖아요. 그래서 서로 돕겠다. 성금을 모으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기관을 하나 세웁니다. 그 기관 이름을 여러분이 맞춰보는 게 오늘 예배가 끝나느냐 마느냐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이 기관의, 기관의 이름이 뭐죠? 헉, 어떻게 하셨지? 어, 아는 분이 있어. 아이, 어떻게 예배 끝나야 되겠네. 홀트예요, 홀트. 홀트 아동복지회라는 기관을 처음 설립합니다. 그러면 이 농부의 부부의 이름은 예, 홀트죠. 그 이름을 따서 만든 거니까. 어때요? 첫 열매. 첫 열매는 나라도 여덟 명 고아들을 내가 맡아야겠다, 이 생각을 시작한 거잖아요. 근데 그 이후로 수많은 고아들이 지금 홀트를 통해서 예, 해외 입양되어 가정들에게 맡겨지고 그들이 장성해서 다시 돌아와서 그 사역을 함께 참여하고 해. 처음 열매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처음 시작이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이 생각하고 계획하는 그게 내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심어주신 그 씨앗, 그것이 열매로 드러나는 것, 네, 그 첫 결단, 그 실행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실 것이 무엇일까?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로 희생하고 순종하셨던 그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내 삶 주변에서 어떤 결단을 하고 어떤 순종을 할지 고민해 보면 이번 한 주간이 하나님 안에서 더욱더 복이 있는 한 주간 되리라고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활의 첫 열매 되셔서 우리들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신 예수님을 기억합니다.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작은 실행이라도 감당하며 예수님을 본받아서 첫 열매 역할들을 감당하는 우리 청함의 성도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함께 하실 간절히 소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